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하고 복된 날, 참으로 주님의 날, 거룩한 날, 아버지 귀한 아버지 섬기는 제단에서 하나님께 주일 예배를 올려드리게 하시고, 아버지 시간에 저희들 아버지 화천에 있는 희망 전원교회 아버지 창립 이십육 주년 아버지 기념 예배와 임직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에 보시고 하시고 이 창립 이십 주년을까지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이 전원 희망 전원교회를 통하여 아버지여 이 지역사회가 아버지 살아나게 하시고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이 새 삶을 희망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구원의 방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를 위해 땀 흘려 피 흘려 여기까지 온 아버지 허다님 목사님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눈물로 씨를 뿌리냐는 경극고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고 약속하신 주님, 눈물 뿌려 기도가 헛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돌아봐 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방방곡곡에 다니면서 복음 전하시는 귀한 목사님 사역에도 늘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오늘도 사랑하시는 아버지 강사 목사님, 송대평 목사님 멀리서 이곳까지 사랑으로 달려오셨습니다.
주님.
아버지 귀한 단위에 서실 때 하나님 말씀의 기름 부어주시고, 오늘도 생명의 양식에 오늘도 전원 희망전원교회 아버지의 이십육 주년 기념 아버지 임직예배 귀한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선포되는 말씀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주님. 주여. 아멘.
그리하여 저희들 정말로 마음이 평강을 얻게 하시고 위로가 되게 하시고 기쁨이 되게 하시고 소망이 될 수 있는 오늘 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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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